안녕하세요, 함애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장용 랜박을 가져왔어요. 구성은 정말 알차게 여러가지로 되어 있고 제가 팔 가격은 택착 이만 이천 원입니다. 돈봉도 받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다 분할해가지고 애놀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애놀해서 이렇게 가져왔어요. 아무래도 소장용이다 보니까 중복 랜박처럼 많이 애놀은 못했지만 그래도 소장용 치고 정말 애놀을 많이 한 편이고, 그럼 꺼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 쿠폰 한 장이 들어갑니다. 좀 이렇게 뒤로 밀어주고 도안을 보여드릴게요. 금강님 출처, 아이고 죄송합니다. 비비님 출처, 제 출처, 습지님 출처, 고기만두님 출처, 달래님 출처, 해담님 출처, 로아님 출처, 눈꽃하늘님 출처. 이건 계절님 출처고 네 장의 한 세트입니다. 나머지는 여덟 장의 한 세트예요. 추럽 언니 출처, 이거는 매주님 출처, 여기 손에 들린 건 전부 민지님 출처입니다. 비니님, 방탄요님, 망꾸님, 레미님, 계란찜님 출처. 계란찜님 출처가 에즈랜드 재질이라 조금 얇은 점 알아주세요. 그래도 색감은 정말 예쁘고 에즈랜드가 색감은 되게 잘 뽑아가지고. 싱님 출처, 계란찜님 출처, 유화 언니 출처, 이거 주연님 출처 홀로그램 포토카드고, 연희님 출처 투명 포카, 계속 연희님 출처예요. 유진님 출처, 공님 출처는 처벌 안되고 소장만 부탁드리고, 레밍님 출처 들어갑니다. 이거는 그 슈피님 출처 시리즈 한 세트 들어가고요. 금강님 출처, 이거 오스본님 도안 시리즈 한 세트 들어가요. 이것도 금강님 출처, 이거는 키티님 도안 시리즈이고 한 세트 들어가요. 그리고 민지님 출처 학개론 시리즈 한 세트 들어가요. 슈럽 언니 출처 황홀한 밤 시리즈 한 세트 들어가요. 이렇게 포토카드를 전부 소개시켜드렸고요. 스티커류 소개시켜드릴게요. 눈꽃하늘님 출처 시리즈 도무송 한 장씩 들어가고요. 망코님 출처, 개찜님 출처 시리즈 도무송, 연화님 출처, 태골님 출처, 연희님 출처, 이건 스티커팩 아니고 제 출처, 연희님 출처, 이거 위에 흰선 예민하신 분들은 알아주시고, 개찜님 출처, 한결님 출처, 탕슝님 출처, 된장국님 출처, 릉님 출처, 호이님 출처 이 차 거래까지 가능하시고요. 용기님 출처, 레밍님 출처, 금강님 출처. 연결도무송 도안도 정말 다 예뻐요. 눈꽃하늘님 출처, 뒷면 안 보여드리면 단면이고요. 계란찜님 출처, 레밍님 출처, 연희님 출처, 그리고 다꾸 스티커, 투명 스티커가 들어가는데요. 이건 트위터 박은꽃님 출처, 계란찜님 출처, 이거는 개찜님 출처, 방탄요원님 출처, 방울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제 출처 시리즈 엽서가 들어가는데요. 만약 제 출처 이거 시리즈 엽서 재판을 하실 거라면 꼭 이렇게 일곱 멤버 다 묶어서 재판을 부탁드립니다. 스타드림 재질이고 정말 예뻐요. 이렇게 엽서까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팔 가격은 택착 이만 이천 원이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매 의사 있으시면 설명 참고 후에 오픈 채팅방 들어와주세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